안녕하십니까. 사월 구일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이 오늘 민주당 최고위원회의를 끝으로 대표직을 내놓았습니다. 오늘 이재명이 주재한 마지막 최고위원회의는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성토장이면서 이재명에 대한 아부 경연장 같았습니다. 최고위원들이 한결같이 한 대행을 비판하는데 뉘앙스가 헌법재판관 임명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이, 이재명이 해야 할 권한인데 왜 인터셉트 하느냐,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마치 이재명이 대통령이라도 된 듯이 이재명의 권한을 왜 빼앗아가느냐, 이런, 이런 얘기였습니다. 진정한 헌법 파괴자 마은혁을 헌법재판관으로 추천한 자들이 이완규 법제처장을 헌법 파괴자라고 비판하기도 하고 어, 그야말로 누워서 침 뱉는 발언들이 줄줄이 터져나왔습니다. 우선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은 아예 한덕수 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이 무효라고 선언했습니다. 자기가 무효라고 선언하면 그게 다 무효가 되는 것입니까? 내가 곧 법이다, 뭐 이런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런 인간이 진짜로 대통령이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어, 그야말로 소름이 끼치는 순간입니다. 이재명은 행정법 교과서의 행정행위의 취소, 무효라고 하는 항목이 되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그 중에 취소와 무효를 구분하면서 무효의 대표적 사례가 권한 없는 자의 행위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무효인 행위는 특별한 조치가 없이 그냥 무효다. 임명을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다. 그냥 무효다. 아, 왜 무효가 되는 이런 무리한 행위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욕심이 앞서고 의욕이 앞서다 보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하게 되는 것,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헌정질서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무효화시키고 다시 임명하겠다. 아, 이런 말이나 다름없이 들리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우리 헌법에 대통령의 권한대행의 역할이 분명히 명시되어 있고 한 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은 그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임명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좌편향적인 헌법학자들이 앞장서서 권한대행의 권한을 무시하는 그런 발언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 역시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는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주장하는 것을 마치 법률의 명시라도 된 것처럼 대통령 권한대행의 행정행위를 아무런 권한도 없는 이재명이 말 한마디로 무효화시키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행동거지 하나하나가 지금 자기가 마치 법 위에 있는 존재처럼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재판 출석 문제만 해도 그렇습니다. 자기는 이제 대선에 출마해서 앞으로 일정이 바쁘게 될 테니까 재판 일정을 통째로 연기해달라, 이렇게, 이렇게 어제 주문하지 않았습니까? 이재명은 어제 대장동 재판을 담당하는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삼 부가 내달 십삼 일과 이십칠 일 두 차례 공판을 열겠다고 하니까 대선 선거운동 기간이고 또 대선 일주일 전이고 하니까 이십칠 일 기일은 아예 빼달라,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재판부가 이미 너무 많이 빠졌다면서 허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재판부는 일정이 정해지면 관련 자료를 법원에 내고 허가를 미리, 미리 받으시길 바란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재판부가 뭐 힘들다 이런 입장을 밝히기는 했지만 이재명이 그날 재판정에 출석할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조희대 사법부는 지금 완전히 이재명에게 꼬리를 내려버렸는데 이번 대선에서 무조건 승리해서 썩어 빠진 사법부부터 정리해야 될 것입니다. 상황이 이런데 어떻게 이기겠느냐, 아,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힘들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분열만 하지 않으면 우리가 못 이길 이유는 지금 하나도 없, 없습니다. 우리가 잘만 하면 틀림없이 국민지성이 발휘될 것이고 저 양아치 범죄자를 퇴출시켜 줄 것입니다. 다시 최고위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재명은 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지명을 사적 이익을 위한 꼼수라고도 주장을 했습니다. 도대체 한대행의 사적 이익이란 게 뭔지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은 그러면서 한대행은 지금 주가지수가 얼마인지조차도 잘 모를 것이다, 아, 뭐 이렇게 주장하는가 하면, 아, 주가지수가 하락하고 환율이 치솟고 있는 것이 한대행이 일으킨 국가 혼란 상황 때문이라고 말하는 등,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그러면서 공직자는 의욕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실력을 발휘하면 정말로 큰 일을 할 수 있다 강조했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를 들으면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해서 성남시에서 대장동도 챙기고 백현동도 챙기고 또 정자동 호텔도 챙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이재명은 그러면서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일 년에 만 오천 명 가까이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데 알고 보면 사소한 일 같지만 당사자는 자신의 삶을, 생을 버릴 만큼 심각한 일들이라고도 말합니다. 이런 말도 했는가 하면 또 그 한 명 한 명의 목숨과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우주의 무게를 가진 것이다. 그래서 작은 일들도 다 소중하고 중요한 일들이다 라고도 말했습니다. 자기는 마치 모든 것을 통달한 성인군자인 것처럼 얘기하는데 정말로 구역질이 올라오는 그런 말들이었습니다. 그걸 아는 인간이 고 김문기 씨를 모른다 하고 김문기 씨 발인날 산타복 입고 춤을 췄는, 춤을 췄는지, 또 자기 주변에서 예닐곱 명이나 되는 사람이 극단적 선택을 했는데도 저런 말을 어떻게 저렇게 뻔뻔스럽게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재명은 또 자신이 당대표를 맡았던 삼 년여 기간 동안 당의 문화도 많이 바뀌어서 당원들이 당의 중심이 된 진정한 민주적 정당 민주당이 되어가는 것 같다는 자화자찬도 늘어놓았습니다. 그야말로 기가 막히는 말입니다. 아, 일 인 독재 정당, 개딸 정당을 만들어 놓고는 정당 민주화를 운운하는데 그야말로 참 한숨이 나올 지경입니다. 이재명뿐만 아니라 박찬대를 비롯한 최고위원들도 일제히 한덕수 대행을 비난했는데 아마도 헌법재판관 지명이 굉장히 아팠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 시점에서 한 대행을 탄핵할 수도 없고 그런 와중에 또 한 대행은 트럼프와 통화를 하면서 입지를 다져나가니까 당황한 표정이 지금 역력해 보이는 것입니다. 박찬대는 한 대행이 일 차 대행을 맡았을 때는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하면서 권한대행의 역할 행사는 최대한 자제해야 한다고 하더니 불과 사 개월 만에 말을 바꿔서 헌법재판관을 지명하는 만행을 저질렀다고 비난했습니다.
말 바꾸기야 뭐 박찬대 바로 옆에 앉아있는 이재명이 대한민국 일 등이니까 아, 민주당에서 말 바꾸기를 비난할 자격은 없죠. 특히 한대행은 말 바꾸기가 아닙니다. 한대행은 당시에는 대통령 직무가 정지된 상태에서 직무대행을 맡고 있었고, 지금은 대통령이 궐위된 상태에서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위치가 다른 것이죠. 헌법 칠십일 조를 보면 대통령이 궐위나 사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는 국무총리가 권한을 대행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한대행은 대통령 궐위 상태에서 권한대행이 인사권을 행사하는 것은 문제가 없다, 이렇게 판단한 것입니다. 특히 한대행은 오는 십팔 일 두 재판관이 퇴임한 뒤 헌재가 불능 상태에 빠진다는 점을 우려했습니다. 이처럼 상황이 달라졌는데 대처도 당연히 달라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박찬대는 임명직에 불과한 총리의 헌법 파괴 행위이자 제이의 쿠데타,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박찬대는 특히 한대행이 이완규 법제처장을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한 것을 놓고 밑도 끝도 없이 내란 세력의 헌재 장악 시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완규 처장이 내란 혐의로 수사받고 있는 피의자라고 주장하면서 헌법 파괴 혐의 피의자를 헌법 수호기관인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임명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뻔뻔한 것이 민주당입니다. 마은혁이 누굽니까? 인천지역 민주노동연맹의 핵심으로 사회주의 혁명을 추진했던 그야말로 헌법 파괴의 주동자입니다. 마은혁은 그 이후 전향을 했다는 아무런 흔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을 헌법을 수호해야 할 헌법재판관으로 추천했던 것이 민주당입니다. 마은혁이야말로 진정한 헌법질서 파괴자입니다. 그런 마은혁을 헌법재판관으로 추천한 민주당이 멀쩡한 이완규 처장을 헌법 파괴 혐의, 헌법 파괴 혐의 피의자라고 주장하니까 아, 그야말로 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민주당 최고위원들의 발언은 그야말로 누워서 누가 더 침을 멀리 뱉느냐, 아, 이런 경쟁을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김민석은 한대행을 향해서 본인이 대통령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국민들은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 행세를 하고 다닌다고 비난하고 있는데 이재명이 옆에서 듣고 뜨끔하지는 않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김민석은 위헌, 월권, 원천무효, 법적 대응, 권력의 망상에 빠진 한덕수, 역사상 최악의 벼슬아치의 대명사, 이런 온갖 험악한 말들을 퍼부었습니다. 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지명이 민주당에, 민주당에게는 그만큼 아팠던 것입니다. 김병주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민간인 윤석열의 지지를 받아 한덕수 대행이 움직인 꼴이다. 무슨 자격으로 차기 대통령의 권한을 침해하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차기 대통령이란 말을 듣고 이재명이 옆에서 가슴이 설레지 않았을까요? 김병주는 특히 또 이재명 대표는 위기 상황에서 더욱 빛나는 내공과 실력을 가진 리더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재명 대표의 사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대한민국의 시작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등 아부의 극치, 아부성 발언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김병주의 발언을 듣고 있으면 늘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이 인간이 사성장군이 어떻게 해서 사성장군이 될 수 있었구나. 그런 그림이 저절로 그려집니다.
한준호는 또 한, 음, 한덕수 대행이 지금 헌법재판관 지명을 강행한 것은 탄핵 유발성 도발이고, 만약 탄핵을 당하게 되면 임기 단축을 들고 대선 후보 경쟁에 합류할 것이다. 아, 이렇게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전현희는 헌법 쿠데타로 제이의 내란을 획책하려는 시도다. 아직도 내란이 끝나지 않고 진행 중인데 내란 잔불이 내란 횃불로 바뀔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도 말했습니다. 민주당 최고위원들의 이 같은 발언들을 종합해 볼 때 민주당은 대선 기간 내내 아마 국민의힘을 내란 세력으로 몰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만에 하나라도 대선에서 승리하게 되면 문재인이 오 년 내내 적폐청산을 했듯이 예, 이들을 역시 오 년 내내 내란 청산을 한다는 명분 아래 우파, 자유우파의 씨를 말리려고 할 것입니다. 민주당이 이처럼 헌법재판관 지명에 대해서 무효니 뭐니 하면서 온갖 난리를 치고 있지만 실제로 임명을 저지할 방법, 수단이 없습니다. 민주당이 오늘 거부권 행사로 무산될 것을 뻔히 알면서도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지명을 금지하는 법안을 단독으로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 통과시킨 것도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헌법재판관 임명에 국회 동의는 필요가 없습니다. 국회 인사청문을 요청해서 이십 일 안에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를 국회에서 송부하지 않으면 십 일의 기한 내에 다시 송부를 재요청한 이후 이 기간이 만료되면 국회의 동의 없이 언제든지 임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늦어도 오월 초순에는 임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이 저렇게 하고 있지만 아, 개가 짖어도 이미 기차는 출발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